안녕하세요. 지금 열두 시 칠 분, 열두 시 칠 분인데 제가 카메라를 오랜만에 킨 이유는 뭐 뻔하죠. 브이로그를 다시 시작하겠다. 아, 너무 바빴어요. 너무 일도 많고 바쁘고 그래서 아, 브이로그를 찍어야겠다라는 생각을 생각만, 생각만 하다가 계속 이제 실행을 하지 못했는데 그냥 엉망진창 편집을 해서라도 영상을 좀 남겨놔야겠다. 사실 편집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었는데 그냥 남겨놔야겠다. 왜냐면 뭐 장비도 장비지만 진짜로 샘물이가 이제 걸어다니거든요. 막 아장아장 이렇게 걸어다녀요. 그 샘물이가 걸어다니니까 그 순간들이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제 담아두고 싶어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찍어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고, 저는 저랑 오빠랑 이제 벌써 주말 부부가 되었어요. 사실 주말 부부도 아닌 이 주에 한 번씩 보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 눈 깜빡하면은 이렇게 샘물이가 엄청 커 있는데 오빠가 샘물이를 이 주에 한 번씩 보면 진짜 훅훅 커 있겠다 이런 생각이 너무 들어가지고 어, 제 일상도 많이 보여드릴 거지만 샘물이의 이제 일상도 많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샘물이가 벌써 다음 달에 돌이에요. 그래가지고 아, 이제 더 늦으면 안 되겠다. 예쁘게 이제 커가는 모습들을 많이 담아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촬영을, 카메라를 이 밤에 켜게 됐습니다. 오늘이 이제 주일이었는데 벌써 열두 시가 지났으니까 월요일이잖아요. 또 열심히 또 이제 한 주를 잘 보내는 모습을 브이로그로 담아보겠습니다.
샘물, Good morning. 응, 빠빠해, 빠빠. 아침부터 레코딩하고 계시네요.
응, 엄마 해줘.
샘물 엄마 간다니까. 엄마 병원 갔다 올게. 알겠지?
엄마 빠빠. 엄마 빠빠.
엄마 빠빠. 샘물. 샘물아.
엄마, 엄마 빠빠.
엄마, 엄마. 빠빠, 엄마 병원 갔다 올게. 됐어. 엄마 삐진다.
엄마 잉크.
응? 응?
지금 좀 많이 어둡지만 그래도 굿모닝입니다. 생각보다 어제 닭강정 먹고 잔 것보다 많이 안 부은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좀 봄봄한 원피스를 입고 싶었는데 밖에 비가 와요. <laughs> 그래서 좀 많이 속상하지만 그래도 좀 신나게 서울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가는 이유는 병원에 가요. 서울 아산병원에 이제 검사해 놓은 게 있어가지고 음, 결과를 들으러 갑니다. 같이 가보시죠. 병원 진료를 마치고 지금 스타벅스 디티에 왔어요. 음료를 사가지고 오랜만에 유튜브에 이제 제가 노래도 녹음하는 게 있어가지고 어, 씨씨엠 녹음하고 일도 좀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가고 있는 스튜디오가 제가 아는 동생이 하는 스튜디오예요. 그래서 거기로 갑니다. 스튜디오 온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와서 일단 좀 급한 일을 끝내고 피드백이 다 너무 밀려가지고 또 녹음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스타벅스에서 신메뉴 피스타치오, 진짜 오랜만에 벤티 사이즈 먹어요. 피스타치오 콜드브루를 시켰어요. 초코칩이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피스타치오가 들어있네. 어머. 오는 보여드려야겠다. 여기 저희 동생이 동기, 대학, 고등학교, 그다음에 대학. 어, 고등학교 때는 동생, 그리고 대학교 때는 동기로 만난 친구의 연습실입니다. 사장님이에요, 사장님. 아, 오늘 룩 완전 봄봄하죠? 나 완전 봄봄하게 입고 왔는데 지금 비가 완전 추적추적 내리고 있어요. 여기서 한 세 시간 정도 있다가 다시 용인으로 출발합니다. 이름은 어, 왜 짜증내?
나, 나 눕지 말라고. 자는 줄 알고. 어, 할머니 자야지.
<laughs> 할머니 왜? 할머니 잔대. 할머니 자, 안녕히 주무세요 해. 할머니 안녕히 주무세요 해, 샘물아. <laughs> 할머니 일어났다. 할머니 일어났다. 샘물아. 아, 예뻐. <laughs> 음, 아이고 잘 가라. 할머니 껌딱지. 할머니 껌딱지. 할머니가 도망가? 엄마한테 오면 되잖아. 샘물아 이리 와. 샘물아. 이샘물. 엄마.
누워, 얼른. 이리 와, 누워. 일로 와서 누워. 베개 여기 있네.
잘 자, 샘물아.
어, 코 자.
누워. 누워 얼른. 우차. 누워 이제. 누워. 머리 쓰 아니 나보다 눕히라고. <laughs> 머리 쓰는 거 봐. 이거 앉아서 누워. 이렇게 누워. 누워야지.
<laughs> 성공.
아까 밥상을 챙겨두지 말라고?
짭지. 어, 괜찮을 것 같아. 이거 한 그릇이면 배부를 것 같아. 샘물이도 잡채를 먹고 있습니다. 맛있어? 어떻게 십일 개월짜리가 잡채를 먹어? 당면만 줬지, 엄마.
당면만 줬어. 당면에다 이서방이 사다 놓은 제 거 참기름하고 간장이 있어서.
기름? 참기름? 당면에 애기 참기름 조금 버무려서 줬대요. 샘물아, 맛있어? <laughs> 네, 해야지, 네.
네, 하자.
네. 한 번 더 해. 샘물아, 맛있어? 너 먹어. 샘물아, 너 너무 귀엽게 생겼어. 아이고, 잘 먹어. 응. 신기해. 지금 샘물이가 목욕하고 있어요. 조개 어디 있어, 조개? 옳지, 그거 조개야. 우연이지?
아, 잘 붙이네.
너무 잘 붙이네. 오, 배도 있고. 아이, 예뻐. 뭐?
안녕 해줘. 안녕.
샘물아, 내일 드레스 예쁘게 입으러 가자. 너 다이어트 안 했는데. 엄마? 엄마. 어우, 잘 붙여. 샘물이 뱃살 최초 공개. 응. 이렇게? 너무 잘하네. 음, 이거 잘해. 샘물아, 재밌게 놀다 나와. 안녕, 샘물이 안녕. 빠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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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창피. 예쁘게 입어보세요.
자고 일어나.
귀여워. 샘물아, 인상 펴야지. 샘물아. 헉, 너무 예쁘다. 공주다, 공주.
누구야 이거? 할, 할머니랑 보자.
공주님.
자, 우리
엄마 봐봐. 샘물아, 엄마 그럼 느낌만 볼게.
본인 씌워드릴게요.
음, 귀여워.
샘물아, 잠 좀 깨봐. 어디야? 샘물이 이거 만져봐. 샘물이 이거 입어볼 건데 한번 만져봐.
이거 뭐야? 이, 이거 할까? 할머니 이거 입어볼까? 할머니, 할머니랑 이거 입어볼까요? 이게 또, <gasps> 우와, 꽃도 달렸네?
꽃도 달렸어, 샘물아.
그치?
첫 번째 드레스.
남자 똑같도 너무 귀엽다.
아, 너무 예쁘다. 이게 꽃도 있고 이렇게 비즈도 있고. <laughs> 웃는 거야? <laughs> 무슨 표정이야? 엄마 빠빠 해줘. 엄마 빠빠. 오늘 협조 안 할 거야? 알겠어. 아 예뻐. 아 예뻐. 샘물아. <laughs> 웃어봐.
이쁜 것도 알고.
너무 예쁘다, 샘물아.
오고고고 이렇게 해가지고.
떼면 안 돼요.
아치!
샘물!
이거 빠빠. 어, 그냥 예쁘다 예쁘다 하는 거야.
샘물아, 비엘이 어딨어?
예쁘다 예쁘다 하는 거야. 여기다. 그냥 그냥 예쁘다 예쁘다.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아이고 신난다.